내가 그날 아저씨 나 집에서 휴대폰 없어졌어요. 전화했어. 벌써? 에? 나한테 다시 한번 아저씨 취침하고 자식이더만. 자식, 응? 자식 뭐여? 꼭 멸망줘? 응? 군산대에서 누구 키워까지? 뒷산에서 누구 키워? 미대생부터 누구 키워까지? 하늘과 아파트에서 누구 키워까지? 응? 나한테 뭐? 위약금? 내가 그날 말했지. 어? 야네들 한 행실이 싫어서 빚감초? 응? 종족사회 지금 대구 구미 출장 갔냐? 마사회 갔어? 응? 이중으로 그만 살아. 응? 응? 내가 너한테 지금 다시 말해. 응? 여기 휴대폰 보이냐? 응? 이 쌍년의 집안아 SKT에서 받았대서 네가 나 왜 KT로 안 돌려놔? 왜 안 돌려놔 이 씨발년아! 그리고 왜 위약금을 왜 받아? 네가 잘했냐? 응? 야 이 개새끼야! 너는 선수금은 챙길 줄 알고 내가 환자냐? 응? 나 기초 생보 수급자여. 니네 형이 수급자 과장 자리 놓고 와서 발라준 게 재밌냐? 응? 나 평생 숨질 때까지 발라준 게 재밌냐고? 응? 전화 한 통화로 내 아버지 저승길에 보냈으면 그만하지 개 넉반인 새끼야. 야 이거 후리아들려나? 군산시청 생보수급 과장이 뭐냐? 야 이 씨벌려나. 재미 붙였냐? 응? 나 안 쓰러뜨려서 재미 붙였냐고? 응? 내가 니네 집안에 또라이로 보이냐? 응? 야 이 씨발년아, 너는 왜 국가가 주는 월급 받냐 이 좆같은 년아. 응?
기초생보수급자 나짝 똑바로 들어. 기초생보수급자란 동사무소 읍면까지 다니면서 네 희생양을 버리고 그 현금을 챙겨주는 게 원인이요. 그리고 사회복지사들은 교도소, 군관, 도둑년, 간첩 네 가족이기 때문에 니년이 안아주고 먹여주기 때문에 혈줄, 알코올 농도, 사이코, 정신과 자리를 치료 들어가기 때문에 너 같은 씨발년이 동사무소에 앉아서 가짜하게 사회복지사네하고 놀아. 아르냐 잡년아? 아르냐 이 씨발년아? 어? 내가 니네 집 쓰레기로 보이냐? 쓰레기로 보여? 아직도 나 갖고 놀고 싶냐? 놀고 싶어? 문 안 닫어? 씨발년. 사회복지사 뜻을 모르가지. 나를 집에 있는 걸레로 봐, 이 개년아. 어? 좀 뻗어, 이 씨발년아. 어디서 사람 돌아다니네 총 쏘는 개자식 밥 대주면서 나한테 들켰대서 앙심 품냐? 앙심 품어 이 넋 빠진 년아? 내가 네 같은 동사무소에서 내가 너한테 얻어먹은 게 있는 줄 알아? 응? 나 우령안에 소속이요. 응? 면회 가서 말했어. 나 군산시에서 생부타요. 그러나 내 말씀 들어보세요. 미성동에서 생부 하나로 간 걸레질이에요. 반찬이 하나 들어오면 썩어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아줌마 그거 깡통이요? 캔 들어와서 우리 개죽에 주지. 안 줬대서 어떤 더러운 짓을 하냐? 문턱에다 놓고 가. 그것도 사람 꼭 나가는 것만 쳐다보다. 얼마나 얼마나 참치가 먹고 싶었으면 열어봤어. 썩은 내가 팍 나. 내가 그래서 말씀드렸어. 응? 나 신선한 생부주만 받고 싶어요. 그대로 문 닫았대. 문 닫아서 내가 수급 과장 하는 내주가, 응? 내 아버지 실제로 전화로 스트레스 받아서 네가 사고로 사망시키고 재미보는 꼴이 싫어서 나 업이지만 네 가정 물러보고 죽이러 가. 죽이러. 기초생보 수급자리에 앉아서 얼마나 사기를 쳤는가 두고 봐. 나도 너 쓰러뜨리고 돈 내 앞으로 싹 갖고 오고, 그러고 너 먼저 죽어. 너 먼저. 아느냐? 동사무소에 사회복지사 너 연이건 뭐건 남이건 꼭 나같이 잘 나가던 사회복지사 쓰러뜨리는 거 아니야. 내 꿈이 교도소에나, 에? 요양병원이나 가서 선고받은 환자 내가 얼굴 한번 보여주는 게 꿈이었어. 아니냐? 에? 아니냐고. 니들이 말을 오인하면 같은 후배라도 남성은 교도소 가. 그냥 가신애는 신랑 만나서 연애하고 자빠에 자. 알았어? 응? 나를 총 쏴놓고 쏘리게 쪼리게 더디게 생보자리에 앉아서 웃어온 너는 내 나라가 아니라 세상 밖에 있는 존엄성이 너를 걷어차. 알았냐? 응?